올 2014년도 저희 리그가 올해는 6개 팀으로 일본 크로우 팀을 포함해서 6개 팀으로 올해는 시작을 합니다.
네. 팀들이 어떤 팀들인지 좀 간단하게 소개를 좀.
네, 일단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다저스하고 그다음에 피닉스하고요. 피닉스는 이제 타이거즈와 비롯해서 이제 굉장히 역사가 좀 오래된 팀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타이거즈가 있고 그다음에 에인절스, 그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브레이브스. 네, 이렇게 6개 팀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브레이브스도 이름이 처음 들어보네요, 오늘 제가.
브레이브스가 이제 작년에 우승한 팀이거든요.
아,
브레이브스 작년에 이제 처음, 재작년에 처음 생겼죠. 그래가지고 지금 3년째 역사가 되고 있는 팀입니다.
아. 그 리그전 전체는 게임 수가 몇 개나 되는 겁니까?
지금 각 팀당 30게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3월 첫째 주 일요일부터 이제 플레이오프 결승까지 하면은 한 11월 2일? 11월 2일 정도 돼야지 이제 파이널 결승까지 끝나는 그 한 대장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와.
예.
네. 올해는 어떤 팀이 우승할 거라고 예상들 하고 계신가요?
올 시즌은 다른 해도 그랬었지만, 다른 해도 굉장히 재밌었지만 올해는 더욱더 이제 각 팀 간의 편차가 이제 줄어든 상태예요. 그리고 각 팀마다 모든 팀이 지금 강력한 마무리 투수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뒷문을 든든하게 잠글 수 있는 그런 투수들을 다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올 시즌은 아마 이렇게 쉽게 예상하기 좀 힘든 그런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야구에 참여하고 싶으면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되나요?
일단 언제든지 문호는 열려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웹사이트가 잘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한번 오셔가지고 웹사이트 주소는 www.akabl.com 여기 오셔가지고 모든 인포메이션을 얻어갈 수 있으니까 거기 각 팀 감독님 연락처라든지 아니면 제 전화번호라든지 모든 게 있으니까요.
음, 음.
예, 한번 사회인 야구 문을 두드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보니까 이렇게 생중계를 인터넷으로 생중계 어디에서 볼 수 있는 겁니까?
예, 예.
생중계는?
어, 휴대폰으로
네.
저기 게임 체인저라는 앱이 있어요.
네.
그걸 다운받으시면 실시간 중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 중계로요?
여기 동영상은 아직 이제 준비 중이고요.
네. 네.
지금은 이제 기록, 이제 지금 1루에 누가 있고 2루에 누가 있고 볼을 몇 개 던지고 있고 뭐 이런, 그러니까 프로야구 문자 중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어, 아, 네.
그거보다 조금 더 시스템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올해 시즌에서 좀 특별한 게 있다 그러면 새로운 게 있다면 뭐가 있는?
특별한 게 있다면은 뭐 전직 메이저리그 선수라든지, 지금 조금 있으면, 지금 투수 바뀌었네요.
어, 아, 예.
요 다음 이닝에 아마 던질 투수는 거의 뭐 90마일 이상 던지는 투수 있고, 네, 총알 수준입니다.
네. 헐, 90마일이요? 와우.
네, 그리고 뭐 되게 실력들이 이제 저희 리그도 지금 연차로 10년이 넘었거든요.
예. 네.
그래가지고 회원들이 실력이 지금은 굉장히 많이 늘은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예, 그런 90마일의 볼을 건드릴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은 되기 때문에 그런 선수들을 상대로 점수를 내냐 못 내냐도 어떻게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 예, 그렇습니다.
어, 어, 예. 브레이브스가 작년에 우승하셨다고 몇 게임 해서 몇 게임 이겨가지고 우승한 건가요, 작년에?
네네. 네, 작년에 사실 저희가 초반 시작을 할 때 주축 선수들 5명이 빠졌어요. 빠져서 신입 선수들, 야구를 처음 해본 선수 2명과 또 요런 타 팀에서 후보로 뛰던 선수들 모아서 첫 8경기는 저희가 연패를 했습니다.
어, 아이고.
예, 그러다 이제 팀워크를 다져서 저희는 선수 출신도 없고 팀워크를 다져서 나머지 22게임을 연승을 했어요.
와!
예, 그래서 이제 플레이오프에 들어가서 플레이오프에서 연승을 하고 챔피언 결정전에서 또 우승을 하고 그래서 아주 드라마를 썼습니다.
<laughs> 대, 진짜 대기록이네요.
네.
8연패에 22연승이라니 게, 아.
네.
올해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사실 올해는 작년에 팀이 하나 없어졌어요. 팀이 하나 없어져서 5팀이 될 수 있는 거를 6팀으로 맞췄는데 저희 팀에서 5명이 글로 갔습니다.
음,
새로 생긴 팀으로.
아,
그래서 또 금년에도 선수들을 이제 새로 모집을 했는데 아무래도 많은 팀들이 지금 전력이 상승이 돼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 뭐 목표 또 우승이죠.
아,
2연패 해야죠.
아, 2연패.
네.
가장 어려운 상대가 어디일 것 같으세요? 네.
가장 어려운 상대는 그래도 사실 작년에 준우승한 팀이 선수 타이거스 팀이 뭐 선우대영 선수라든지 선우윤국, 박민서 등 그 원래 프로랑 대학 선수 출신들로 돼 있는 팀이 있어요.
음, 네.
그 팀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저희 팀에서 만들어 나간 신생팀이 가장 어려운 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친했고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가장 재밌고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 마지막으로 일본 팀이 이번에 합류를 했네요. 근데 그 한국이 지금 일본하고 감정이 지금 많이 안 좋아진 상태잖아요.
네. 네.
일본 우익화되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우리 여기서 게임하는 분들한테 큰 영향은 없어 보이는데, 어,
서로 농담으로 한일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는 선수들끼리 서로 농담으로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제 스포츠로 만났기 때문에 그냥 저희는 인종과 이제 성별을 다 떠나서 저희는 그냥 같은 야구인이고 스포츠인이다라는 걸로 하나로 되기 때문에 뭐 별 큰 문제는 없이 잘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한일전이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겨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사실 일본 팀이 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아주 팀 구성도 좋고 전력이 좋은데 이상하게 못하는 팀들도 일본 팀하고 붙으면은 전력을 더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아,
재작년에도 저희 팀 같은 경우도 일본 팀이 가장 셌을 때도 한 번도 일본 팀한테 진 적이 없었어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올해도 그러면 좋은 성적 있으시기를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